안녕하세요. 레벨업 쇼핑입니다. 오늘은 게이머들의 필수템으로 자리 잡은 Logitech G Pro X 키보드를 소개합니다. 이 제품은 우선 커스터마이징 가능한 스위치로 유명합니다. 사용자가 원하는 타건감을 선택할 수 있다는 점이 매력적인데요. GX Blue, GX Red, GX Brown 스위치 중 하나를 선택할 수 있고 상황에 따라 직접 교체도 가능합니다. 이런 기능 덕분에 이 키보드는 프로 게이머들에게 특히 사랑받고 있습니다. 또한 tenkeyless 디자인으로 크기가 컴팩트한데요. 숫자 패드를 제외한 이 구조는 마우스 이동 공간을 더 넓게 만들어줍니다. 덕분에 FPS나 RTS 게임처럼 정밀한 컨트롤이 필요한 환경에서 큰 장점을 발휘합니다. RGB 조명 역시 Logitech HUB 소프트웨어를 통해 자유롭게 커스터마이징할 수 있습니다. 개인별로 조명을 설정하거나 다른 Logitech G 장비와 조명을 동기화하여 더욱 화려한 세팅을 즐길 수 있습니다. 이 키보드는 탈착식 USB 케이블을 사용하여 이동 시에도 매우 편리합니다. 내구성이 뛰어난 소재로 제작되어 장기간 사용해도 변형 없이 사용할 수 있다는 점도 매력적입니다. Logitech G Pro X는 기능성과 편의성을 모두 갖춘 제품으로 프로는 물론 아마추어 게이머들에게도 완벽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으로 더 많은 쇼핑 정보를 받아보세요. 감사합니다.